할렐루야. 우리 아멘으로 크게 화답해 볼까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고백하기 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만 예배합시다. 시작. 네, 우리 앞뒷 사람과도 여호와 하나님만 예배합시다. 네, 이 예배는 우리 하나님만 영광 받는 자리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오늘 정말 우리의 마음과 정말 중심을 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가 되길 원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한 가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 우리 예배가 한 시 이십 분에 시작입니다. 한 시 이십 분. 한 시 이십 분에 시작이라는 뜻은 우리가 그 전에 오 분 전까지 오셔서 정말 예배를 위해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주님을 어떻게 하면 빨리 볼 수 있을까? 우리 주님께 어떻게 하면 빨리 예배할 수 있을까? 주님을 갈망하는 심정으로 오는 거예요. 그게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 이런 마음 가지고 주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예배 시간 늦지 마시고 정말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런 정성을 드리면서 예배하는 청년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이세요? 네, 좋습니다. 어, 오늘은 어, 교회력으로 성령 강림절입니다. 신약시대의 교회가 시작된 그날 언제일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예수님이 승천하신 날? 아닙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그 날이 바로 교회의 탄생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오신 날을 기념하는 이 날은 우리의 신앙과 이 삶에 대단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 강림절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며칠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죠? 며칠 동안이요? 사 일 누구예요? 사 일 아니고 며칠 동안이요? 사십 일 동안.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하늘로 승천하신 이후에 그 이후 십 일 후에, 즉 부활 후 며칠이에요? 그러면 사십 일 더하기 십은 오십 일이죠. 부활 후 오십 일째 되던 날에 이 성령께서 강림하신 이 날을 우리가 기념하는 거거든요. 이 날은 오순절이라고도 부르고요, 또 히브리인들에게는 맥추절 또는 칠칠절이라고도 불려졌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명령을 하셨잖아요. 너희들은 예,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렇게 명령하셨거든요. 제자들이 그 말씀을 기억하고 다락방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할 때에 정말 예수님께서 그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각 사람에게 보내주신 사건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되었고 교회의 시작점이 성령 하나님으로 시작되었다면 여러분, 이 사실이 정말 사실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 예배의 회복도, 우리 청년부의 회복도 마찬가지로 역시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예배의 시간 동안 성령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정말 성령의 그 임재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천구백칠 년 일월입니다. 평양에서 열린 장대현 교회라는 교회에서 열린 사경회가 시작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시간이었고 기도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경회에서 일어난 평양 대부흥 사건은 한국교회 부흥의 역사 중에 시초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조선은요, 암울한 시기를 지나가고 있었어요. 일제의 압박이 있었고 또 정치적으로 혼란했고 백성들은 무지했고 가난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 안에는 냉담한 심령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몰라요. 이런 암담한 시기에 사경회가 시작된 거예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부흥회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부흥회 사경회를 인도하던 길선주 장로님이라는 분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도중에 갑자기 마음속에 뜨거운 감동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르치던 그 말씀을 잠시 내려놓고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사실 죄인입니다. 저는 한 친구의 돈을 몰래 훔쳤습니다. 지금도 돌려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회개의 고백이 터져나오기 시작했고요. 그 장대현 교회 예배당 안에는 이전에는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깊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깊은 침묵과 함께 동시에 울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회중들이 줄줄이 일어나서 한 명 한 명 자신들이 그동안 지었던 죄악들을 고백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장대현 교회의 마룻바닥이 점점 눈물바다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의 강한 임재가 그 교회 가운데 머물렀고 그곳 가운데 모인 모든 성도들이 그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며 자신의 죄악들을 회개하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죄를 회개하고 기도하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죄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이들이 고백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령의 놀라운 임재와 역사가 이 참담하고 암울한 개인의 인생을 바꾸고 가정을 바꾸고 나라를 바꿔서 지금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이 한국교회의 성장의 씨앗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그날 평양에 있던 이 평양 대부흥의 역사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여전히 살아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역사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공동체 위에 임하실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토록 놀라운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 또한 경험하며 회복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오늘 이 시간 대하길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첫 번째 주제는 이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기다리는 자에게 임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성령 하나님은 누구에게요? 기다리는 자에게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말씀 한번 다 함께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아멘.
성령님은 기도의 자리, 기다림의 자리에 임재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약속을 따라 십 일 동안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기도했습니다. 기다림이라고 하는 이 단어 안에는요, 얼마나 많은 의미들이 있습니까? 어떤 의미들이 있겠어요? 기다림, 그 안에는 간절함, 기대감, 설렘, 뭐 이런 갈망함, 이런 의미들이 다 포함된 단어이지 않습니까? 제가 아내와 연애를 할 때요, 항상 그 만남, 데이트를 할 때, 만, 데이트 하기 전에 항상 준비를 했어요. 오늘 데이트는 어떤가, 어떤 데이트를 할지, 어느 지역으로 갈지, 어떤 음식을 먹을지, 맛집은 어딘지, 좋은 분위기, 좋은 카페가 어디 있는지, 또 어떤 옷을 입을지, 어떤 대화들을 나눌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준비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데이트 날만을 꼬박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만날 날이 됐을 때, 여러분, 만나기 오 분 전, 형제님들 얼마나 설레고 떨립니까? 지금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여자친구와 함께 앉으신 우리 형제님들 표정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얼마나 기대하고 막 떨립니까? 그쵸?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그런 기다림이에요. 그리고 진짜 만났을 때 얼마나 그 기다림 속에서 만남이 아름답고 정말 행복합니까? 여러분, 만약 제자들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예루살렘 밖으로 뿔뿔이 흩어졌다고 생각해 봅시다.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모두가 성령님을 원하고 바란다고 이야기는 하는데요, 정작 우리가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그 기다림의 자리에 있지 않는다면 성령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만나 주실 수 있겠습니까? 성령의 임재는 아무 곳 아무 때나 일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사모하는 자, 준비된 자, 기다리는 그 모임 가운데 함께하는 자, 그 모인 자에게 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이세요? 두 번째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이거예요. 성령님은 사람의 통제를 벗어나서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홀연히 임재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홀연히라고 하는 뜻은요, 이런 뜻이에요. 갑자기, 예기치 않게, 뜻밖의, 이런 뜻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예정표에 따라서 움직이는 분이 아니시라는 사실입니다. 성령님, 유월 팔일 오후 한 시 사십오 분쯤에 우리 각 사람 마음 가운데 임재해 주세요. 나의 마음에 임재해 주세요. 이렇게 사람이 계획하고 통제해서 오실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하나님의 원하는 때와 방식으로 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요, 결코 조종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오란다고 해서 오고 가란다고 해서 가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어떤 신비주의나 은사주의 단체에서는요, 마치 성령님을 이렇게 다뤄요. 성령님이 오라고 하면 오고 가라고 하면 가고, 또 에너지파처럼 여기면서 성령 파워하면 이렇게 다 쓰러지기도 하고요. 여러분, 이렇게 이런 모습들이 종종 보여지곤 하는데요, 사람이 성령 하나님을 조종하는 것처럼 여기는 모습, 여러분, 이것은 잘못된 신앙입니다. 우리 성령 하나님은요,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그분의 도구가 될 뿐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조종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될, 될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조종할 수는 없지만 그 성령 하나님을 초청할 수는 있습니다. 기도와 예배 속에서 성령 하나님, 오늘 시간 나의 마음의 문을 엽니다. 나의 마음 가운데 주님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초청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초청하는 것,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서 성령 하나님을 초대할 때 그분의 능력과 주권으로 우리의 삶에 바람처럼 때론 불처럼 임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믿으세요? 오늘따라 아멘 소리가 작네요. 믿으세요? 세 번째 우리가 나눌 말씀은 이런 말씀이에요. 우리 성령 하나님은 공동체 가운데 그러나 각 사람에게 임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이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아멘. 성령님은 공동체에 임하시되 각 사람에게 임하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각 사람에게 인격적으로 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네, 너네를 너희로부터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생각에는 예수님이 나와 떠나는 것이 유익이겠어요? 함께 하시는 것이 유익이겠어요? 대답 한번 해보세요. 떠나는 것이 유익이겠습니까? 함께 하는 것이 유익이겠습니까? 함께 하는 것이 유익이죠. 그렇죠? 제자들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면서 주님, 부활도 하셨고 이제 새로운 나라가 펼쳐질 텐데 내가 주님과 함께 하는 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완전 반대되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서 떠나는 것이 유익이 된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육신 안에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 계신다고 한다면 예루살렘에는 가실 수가 없는 거예요. 하루에 수천 명, 수만 명을 만나기는 물리적으로 너무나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었던 사람은 극히 일부였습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실 때에 우리 성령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성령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모든 시대, 모든 장소, 모든 믿는 자 안에 동시에 완전하게 임하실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이런 뜻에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로부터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놀라운 약속입니까? 그래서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각 사람 마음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이 놀라운 신비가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신비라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곳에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그분과 함께 아름다운 교제 속에서 살아가시는 우리 청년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아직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해서 답답함을 느끼고 예배 드리고 있는 것 자체가 참 힘이 드는 우리 청년들도 있어요. 그 답답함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있는지 없는지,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지 살아계시지 않는지 확신하지 못하는 그 실체를 예배하려고 하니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재미가 없죠. 그냥 앉아서 구경하다 가는 거. 여러분, 그러나 성령 하나님의 그 임재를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진정 고백한 자들은요, 이 예배 자체가 감격이고 은혜가 되는 거예요. 삶 속에서 함께 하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매 순간 경험하며 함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놀랍습니다. 감격 속에서 예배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성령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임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을 초청해 보세요. 정말 간절히 성령 하나님을 찾고 구해 보세요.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 사람 마음 가운데 임하셔서 경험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구주라고 고백하게 하실 것입니다. 네 번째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이 주제입니다. 성령님은 변화를 일으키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성령님은 변화를 일으키시는 분이다. 우리 본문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임하셨을 때에 제자들의 생각과 말과 행동, 삶 전체가 변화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겉모습은 그대로였지만 속사람은 새롭게 변화되었고요. 삶의 방향이 바뀌고 모든 삶의 양식들이 바뀌게 돼요. 이전의 제자들의 여러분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체포될 때 어땠습니까? 다 도망갔어요. 두려워서 예수님을 배신하고 떠나갔습니다. 베드로만 봐도 여러분, 예수님을 몇 번이나 부인했습니까? 세 번이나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며 배신했잖아요. 그런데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시자 그 베드로가 그 겁이 많고 자신의 목숨이 가장 최고라고 여겼던 그 베드로가 이제는 자신의 목숨 기꺼이 바치고 목숨을 걸고 죽음을 무릅쓰고 수천 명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으로 변화되지 않았습니까? 성령님은요, 겁쟁이를 담대한 복음 전도자로 만드시는 거예요. 사람 눈치에서 하나님 앞에 담대함으로 이끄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성령님의 임재하시자 침묵이 복음의 통로로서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던 그 제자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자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로 변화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임하자 그때 어떤 역사가 나타납니까? 각 나라의 지방의 언어로 기도하기 시작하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른 나라의 언어를 알지 못하던 자들이 성령의 능력을 받자 언어가 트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언어로 말한다는 것, 여러분, 다른 언어로 말한다는 것은 단순히 그냥 소리를 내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능력의 언어였어요. 그때 예루살렘에 예배로, 예배하러 온 많은 외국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외국인들이 그들이 기도하는 모습, 그들이 복음을 증거하는 모습을 듣고 놀랍게 여기는 거예요. 저들이 어떻게 우리의 언어로 복음을 말하나, 저들이 어떻게 우리의 언어로 저렇게 기도를 하나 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건이요, 성령의 임재 사건이 구원이 히브리인들, 유대인들에게만 있지 않고 이방인들, 우리 한국인들까지 선포된다는 놀라운 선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민족으로 복음이 선포되는 놀라운 기적의 현장이 바로 그 당시에 성령의 역사의 임재의 장면이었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권능이 나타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성령이 나타나면, 임재하시면 두려움이 담대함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닫혀있던 입에서 찬양과 복음이 흘러나오고 감사가 터져 나오는 거예요. 성령님이 임재하실 때에 자기 중심에서 복음 중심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제자들은 오랜 시간 동안 예수님 옆에 있으면서도 자기 생각에 갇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왕권을 가지기, 가지게 되면, 통치자가 되면 이제 자신들의 위치도 신분도 변화되고 상승할 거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자들끼리는 다투기 바빴습니다. 누가 큰 자냐? 누가 예수님 오른편에 앉을 것이냐? 다투는 그런 연약한 모습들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제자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을 때 그들은 자기의 이름을 더 이상 드러내고자 하지 않았어요. 누구의 이름을 드러내요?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자로 변화됐다는 거예요.
내 영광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삶으로 변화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진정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자들은요, 더 이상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능력, 돈, 명예, 지식을 자랑하지 않고요, 이 모든 것의 주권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자로 변화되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을 느끼니 죄 짓는 것 자체에 엄청난 불편함을 느끼게 돼요. 그전에는 죄책감이 없었는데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이상하게 죄책감이 느껴지고 내가 왜 이러지 하는 생각들이 들고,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게 되니 더 주님을 닮아가는 삶, 죄악을 피하고자 하는 간절한 절박함, 이런 감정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죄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고 점점 죄와 멀어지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생각, 행동, 말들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과정을 우리가 겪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자들은 삶의 변화가 일어나요. 여러분, 우리 다 함께 로마서 팔 장 구 절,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니라.
아멘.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너무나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성이 있어요. 예배만 드린다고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봉사를 한다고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성경 공부를 한다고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영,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는가? 이 질문에 우리가 그렇습니다. 주님의 영이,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예수가 나의 구주가 되심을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진정 고백할 수 있는 자들, 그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함을 받는 자들이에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며 주님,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선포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사도행전 이 장에는요, 성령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각 사람 가운데 임하신 놀라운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천 년 전이나 지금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에게나 동일한 방식으로 동일한 능력으로 우리 청년들의 삶에 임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성령 하나님은 기다리는 자에게 임하십니다. 기도하는 자리, 예배하는 자리, 주님을 간절히 찾는 자리에 임하십니다. 간절히 성령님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그 마음속에 임하시는 거예요. 또한 성령님은 사람의 통제를 벗어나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주권에 따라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조종할 수 없지만 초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령님은 공동체 가운데, 가운데 그러나 각 사람 가운데 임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각자 사람에게 또 우리 주님께서 임하십니다. 또한 성령님은 변화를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두려움을 담대함으로, 자기 중심에서 복음 중심으로, 슬픔을 기쁨으로, 눈물을 춤으로 바꾸시는 위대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능력, 우리를 능력 있게 사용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찬양팀 나와주시고요. 우리 모두 이 시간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구하며 이 말씀을 붙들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며 오늘 이 자리가 인생의 터닝 포인트, 신앙의 회복이 일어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찬양하면서 주님의 임재를 구하며 나아가겠습니다.